야, 너 이 KICA 제트팬 2 압축 공기 먼지 제거기 써봤어? 진짜 좋아. 키보드 청소하기에 완전 최적화된 제품이야. 1000000 RPM의 강력한 바람으로 먼지를 확 날려버리니까 더러운 키보드가 순식간에 깨끗해져. 게다가 무선이라서 사용하기도 편해. 화학물질도 없어서 안전하고 디자인도 깔끔해. 진짜 청소할 때 이거 없으면 안 돼. 너도 한번 써봐. 후회 안 할걸? 야, 진짜 이 강력한 송풍기 진공 청소기 완전 대박이야. C타입 충전식이라 어디서든 쓰기 편하고 브러시리스라 소음도 적어서 너무 좋아. 겨울에 눈 치울 때나 홈 DIY 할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아. 2000000 RPM의 강력한 모터로 바람 세기가 54m/초나 돼. 상상해봐. 겨울철 제설도 거뜬하게 할 수 있어. 게다가 맞춤 가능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쓸 수 있는 점도 찐이야. 화학물질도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마음에 들어. 이거 하나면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진짜 추천해. 야, 이 ONEVAN 송풍기 진짜 좋아. 2000W의 강력한 파워로 공기를 쏴내는 속도가 200ms라니. 마치 제트기 같은 느낌이야. 집에서 DIY 작업할 때 이거 있으면 먼지 날리기도 쉽고 자동차 건조할 때도 진짜 유용해. 그리고 배터리로 작동하니까 이동성도 짱. 고압으로 바람 쏴주니까 구석구석 청소하는데 완전 편해. 화학 성분 걱정도 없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어. 진짜 추천이야. 한번 써봐.